누구나 나이가 들어가면서 건강에 대한 걱정이 커집니다. 특히 40대 후반부터 50대, 60대에 접어들면서 가장 큰 두려움 중 하나가 바로 치매입니다. 어쩌면 나이가 들면 자연스럽게 찾아올 수도 있다는 생각에 준비하지 않으면 위험할 수 있는 질병이죠. 그 중에서도 은퇴 후 치매의 위험을 피하고 건강한 삶을 이어나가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우리는 이제 제대로 고민해야 할 때입니다. 치매는 더 이상 나이가 많은 사람들의 문제만은 아닙니다. 과거에는 노인의 병이라고 생각했지만 요즘은 40대, 50대에도 그 위험이 존재한다는 연구 결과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치매가 오고 나서 대처하는 것이 아니라 미리 예방할 수 있는 병이라는 것입니다. 은퇴 후 더 나은 삶을 위해서라면 지금부터 건강한 삶을 준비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는 사실을 알게 되면 조금 더 다가갈 수 있을 것입니다. 이번 글에서는 은퇴 후 치매를 예방하기 위한 건강혁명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 건강한 삶을 위한 준비는 단순히 운동을 하고 좋은 음식을 먹는 것을 넘어 마인드셋과 일상의 작은 변화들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들어낸다는 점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치매를 예방하고 건강한 삶을 이어가기 위한 길은 결코 먼 길이 아닙니다. 그럼 지금부터 우리가 실천할 수 있는 방법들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치매 예방을 위한 건강혁명, 은퇴 후 건강한 삶을 위한 전략. 1. 규칙적인 운동, 뇌 건강을 위한 첫걸음. 은퇴 후 가장 중요한 변화 중 하나는 바로 운동입니다. 직장에서 쌓인 스트레스와 긴장감을 풀기 위해 운동을 한다는 것이 이제는 단순히 몸을 위한 것이 아니라 뇌를 위한 투자로 바뀌어야 합니다. 치매 예방에 있어서 운동은 필수적입니다. 심혈관계 운동은 뇌로 가는 혈류를 증가시켜 뇌세포를 활성화시키고 새로운 뇌세포를 생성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사례 1. 55세 은퇴 후 매일 산책하는 김 씨의 변화. 김 씨는 55세에 은퇴 후 건강이 걱정되었고 가장 큰 고민은 치매였습니다. 그래서 그는 매일 아침 30분씩 산책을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귀찮기도 하고 일이 바쁘게 느껴졌지만 한 달이 지나면서 몸이 가벼워지고 정신도 맑아진 것을 느꼈습니다. 그런 김 씨는 이제 운동을 즐깁니다. 물론 산책 외에도 가벼운 스트레칭, 요가 등을 통해 몸과 마음을 동시에 챙기고 있으며 최근에는 걷기 운동 덕분에 기억력도 개선된 느낌을 받는다고 합니다. 김 씨의 사례처럼 매일 30분의 가벼운 운동은 뇌 건강에 엄청난 영향을 미칩니다. 2. 식습관의 변화, 뇌를 위한 영양 공급. 우리가 먹는 음식은 우리의 뇌 건강과 직접적으로 연결됩니다. 특히 항산화 물질이 풍부한 과일과 채소, 불포화 지방이 풍부한 생선이나 견과류는 뇌를 보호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치매를 예방하는 데 있어 지중해식 식단이 효과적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 식단은 신선한 채소, 과일, 생선, 올리브 오일 등을 기본으로 한 식사로 뇌에 좋은 영양소를 공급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사례 2. 60대 후반 은퇴한 정 씨의 식습관 변화. 정 씨는 60대 후반으로 은퇴 후 시간이 많아지면서 식습관에 신경을 쓰기 시작했습니다. 그동안 자주 먹었던 고기 위주의 식사에서 채소와 생선 중심으로 바꾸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올리브 오일을 자주 사용하고 아침마다 블루베리와 견과류를 섞어 먹는 습관을 들였습니다. 이 변화 후 정 씨는 몸이 더 가벼워지고 피로감도 덜 느껴지며 무엇보다 기억력이 향상된 느낌을 받았습니다. 또한 이 식습관 덕분에 정 씨는 정기적인 검진에서 뇌의 건강 지표가 좋아졌다는 결과를 받았습니다. 정 씨의 변화는 많은 은퇴 후 건강관리에 있어 중요한 사례가 됩니다. 3. 사회적 활동 뇌를 자극하는 소통의 중요성. 사회적 활동 또한 치매 예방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사람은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사회적 고립감을 느끼기 쉽습니다. 그러나 치매 예방을 위해서는 사회적 활동을 지속적으로 이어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친구들과의 만남, 자원봉사, 취미 활동 등은 뇌를 자극하고 긍정적인 감정을 유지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사례 3. 50대 초반 은퇴 후 자원봉사를 시작한 박 씨의 변화. 박 씨는 50대 초반에 은퇴하면서 사회적 고립을 느꼈습니다. 그래서 그는 지역사회에서 자원봉사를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낯설고 어려웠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사람들과 소통하며 느끼는 즐거움이 커졌습니다. 또한 자원봉사 활동을 통해 새로운 정보를 접하고 뇌를 자극할 수 있었습니다. 박 씨는 봉사활동을 통해 자신이 여전히 사회에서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느낌을 받았고, 이는 그의 정신적 건강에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박 씨의 사례에서 볼 수 있듯 은퇴 후에도 사회와 연결되는 활동을 지속적으로 이어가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 수 있습니다. 결론. 치매를 예방하기 위한 건강혁명은 단순한 노력이나 일시적인 변화가 아닙니다. 은퇴 후에도 꾸준히 운동하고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며 사회적 활동을 지속적으로 이어가는 것이 바로 건강한 삶을 위한 길입니다. 우리가 치매를 예방하는 방법은 이미 우리 손 안에 있습니다. 이제 중요한 것은 이를 실천에 옮기는 것입니다. 은퇴 후에도 활기차고 행복한 삶을 살아가기 위해 지금부터 시작하세요. 건강은 우리가 만들어가는 것이니까요. 4. 정신적 건강 유지 뇌를 위한 훈련과 마인드셋. 은퇴 후의 삶에서 정신적 건강을 유지하는 것은 치매 예방에 있어 또 다른 중요한 요소입니다.
뇌는 신체의 다른 기관들과 마찬가지로 사용하지 않으면 쇠퇴하게 됩니다. 연구에 따르면 정신적인 자극을 지속적으로 받는 활동은 치매를 예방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따라서 은퇴 후에도 뇌를 훈련시킬 수 있는 다양한 방법을 실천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1. 지속적인 학습과 독서. 독서, 새로운 기술 배우기, 취미 활동 등이 뇌를 자극하는 중요한 활동입니다. 이는 뇌의 신경가소성 neuroplasticity를 증가시켜 뇌세포들 간의 연결을 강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예를 들어 새로운 언어를 배우거나 악기를 연주하는 것과 같은 활동은 뇌의 기억력과 문제 해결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특정 작업을 반복하거나 다양한 종류의 문제를 해결하는 과정은 뇌의 인지 능력을 꾸준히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과학적 근거. 과학적으로 뇌는 신경가소성이라는 능력을 가지고 있어 나이가 들어서도 지속적으로 새로운 정보나 경험을 학습할 수 있다는 것이 입증되었습니다. 학습과 기억은 뇌의 시냅스 연결 강도에 영향을 미치며 이는 치매 예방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예를 들어 하버드 의대의 연구에 따르면 새로운 정보를 지속적으로 습득하고 학습하는 사람은 뇌의 퇴화 속도가 느려지고 치매 발병 확률이 낮아진다고 밝혀졌습니다. 2. 명상과 스트레스 관리. 명상은 뇌에 매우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연구에 따르면 명상은 뇌의 회색질을 증가시키고 기억력 및 집중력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스트레스가 만성적으로 지속되면 뇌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쳐 특히 치매와 관련된 뇌의 퇴화를 가속화시킬 수 있습니다. 스트레스를 관리하는 방법을 찾는 것이 매우 중요하며 명상이나 심호흡, 요가와 같은 활동이 스트레스를 효과적으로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과학적 근거. 연구에 따르면 명상은 뇌의 편도체를 축소시키고 감정적인 반응을 조절하는 능력을 향상시킵니다. 2011년 하버드 대학에서 발표한 연구에 따르면 8주 동안의 명상 훈련이 뇌의 회색질을 증가시키고 뇌의 노화 속도를 늦추는 데 효과적이었다고 보고되었습니다. 또한 명상은 뇌의 전두엽을 활성화시키는데 이 부위는 고차원적인 사고와 계획 능력을 담당합니다. 따라서 명상은 뇌의 건강을 유지하는 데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3. 사회적 네트워크와 감정적 안정성. 치매 예방에 있어 사회적 관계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사람은 본능적으로 사회적 동물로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를 유지하고 소통하는 것이 뇌의 건강을 유지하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
은퇴 후에는 주로 가정에 머무는 경우가 많지만 사회적 활동을 유지하거나 새로운 사람들과 교류하는 것은 뇌의 자극을 유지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친구들과의 만남, 자원봉사, 커뮤니티 활동 등은 치매 예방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과학적 근거. 사회적 활동은 뇌의 사회적 교감을 담당하는 부위, 즉 거울 뉴런 시스템을 활성화시킵니다. 연구에 따르면 사회적 고립은 치매 발병 위험을 증가시킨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2019년 존스 홉킨스 대학교의 연구에서 고립된 사람들은 치매 발병 확률이 40% 더 높다고 보고되었습니다. 반면 활발하게 사회적 네트워크를 유지하고 교류하는 사람들은 뇌의 퇴화를 늦출 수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5. 수면과 뇌의 회복. 수면은 뇌의 회복과 재생을 위한 중요한 시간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충분한 수면을 취하지 않으면 뇌의 독소가 제대로 배출되지 않아 치매와 관련된 단백질이 축적되기 쉽습니다. 특히 수면 중에는 뇌에서 기억을 정리하고 불필요한 정보나 독소를 제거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이 과정이 충분히 이루어지지 않으면 치매 발병 위험이 커질 수 있습니다. 과학적 근거. 수면은 뇌의 회복 시간입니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수면 중 뇌는 글림프 시스템이라는 독소를 배출하는 시스템을 활성화시켜 알츠하이머병과 관련된 아밀로이드 베타 단백질을 제거하는 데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2018년 미국 예일 대학교의 연구에서는 수면 부족이 알츠하이머의 주요 원인 중 하나인 아밀로이드 베타 단백질의 축적을 촉진한다고 밝혀졌습니다. 따라서 수면을 충분히 취하는 것은 뇌 건강을 지키는 데 중요한 요소입니다. 결론. 건강한 삶의 혁명은 지금부터 시작된다. 우리가 은퇴 후 치매를 예방하고 건강한 삶을 지속하기 위해 실천해야 할 사항은 분명합니다. 꾸준한 운동과 건강한 식습관, 정신적 훈련과 사회적 활동, 그리고 충분한 수면까지 이 모든 요소들이 맞물려 뇌 건강을 유지하고 치매를 예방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중요한 것은 이제 우리가 이 모든 것을 실천으로 옮기는 일입니다. 나이가 들어서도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다는 확신을 가지고 오늘부터라도 조금씩 실천해 보세요. 건강한 뇌와 활기찬 삶을 위한 혁명은 지금부터 시작됩니다.